반갑습니다. 현초입니다. 오늘의 운세 토끼띠 10월 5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 토끼띠는 뭔가 새로운 계획을 시작할 수 있는 날이다. 그리고 후원을 받을 수 있는 후원자의 덕이 있는 날이고 내 호기심이 확 자극되는 날입니다. 그래서 뭔가 아이디어를 내고자 하는 사람한테는 오늘 잘 이용하면 좋다. 토끼띠. 자, 아침 8시경에는 내가 힘이 생깁니다. 조금 일찍 일어나셔가지고 오늘 이 뭔가 새로운 것을 힘차게 시작하세요. 야, 이 큰 조카야, 어? 어? 또 조카야, 이거 오늘 이 시간 잘 이용해봐. 그러고 10시경에는 그 있는 기세를 있는 그대로 밀어붙이면 됩니다. 아주 좋은 시간이니까 뭐를 하든 밀어붙이세요. 우리 큰 조카는 뭐 이성을 사귀고 싶으면 그대로 돌진해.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아. 그 다음에 12시경에는 작지만은 뭔가를 얻을 수 있는 시간이 있다. 크지는 않아요. 너무 기대는 하지 마시고. 그 다음에 낮 12시 전후 한 시간에는 아이디어를 위주로 하는 사람과 부동산 관련한 쪽에 있는 사람들은 이 토끼띠가 좀 유리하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오후 4시경. 4시경은 계약 문제, 연애 문제, 문서 문제, 취업 문제 다 길합니다. 만약에 새로운 뭔가에 도전하고 싶고 거기에 어떤 취업을 하고 싶으면 오늘 같은 날 거기에 그 원서를 내거나 그 관련 사람을 만나면 아주 좋습니다. 그 다음에 6시경에는 이성으로 인해서 시비 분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아이고 조카야 이 시간은 조심해야 되겠네. 그 다음에 8시경에는 질병이나 사고 관재 위험이 있습니다. 아하, 이 오전 오후가 좋았는데 이 밤 시간은 조금 주의해야 되겠네요. 그 다음에 10시 전후로 한 시간에는 윗사람으로부터 질책을 받을 수 있겠네요. 감사합니다 하고 그 말에 토리다하지 말고 받아들여 가지고 자신을 개발하는데 발전하는데 쓰시기 바랍니다. 예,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